안녕하세요. 머리가 이제 점점, 지난주가 거지존인 줄 알았는데 길면 길수록 거지존. 그냥 거치죠. 점점 이제 앞머리 가리고 고개 뻣뻣이 들고 다닐 때 괜찮은데 뭐 책을 본다거나 업무 볼 때 진짜 너무 답답해가지고 머리 묶을까 생각도 하고, 제 머리띠 추천해줘가지고 제 머리띠에 대해서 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마가 넓어 사실 지금 이 정도도 이마 까고 다니는 건데 이마 넓은 게 안 그래도 좀 더 부각돼 보일까 걱정돼서 밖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 중이고요. 요즘 너무 습해가지고 진짜 씻고 나왔는데 에어컨 안 키면 바로 땀나고 그래가지고 또 여기 기숙사가 뭐 불평, 불평할 건 아니지만은 어, 낮잠 잘 때 정각마다 에어컨이 꺼져가지고 제가 창가 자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낮잠 자면은 뜨거워서 깨나게 되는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제가 본가에서는 에어컨이 아예 없는데도 창문만 열어도 시원한데 여긴 애초에 오른쪽엔 현관문, 왼쪽에 창문 해서 현관문하고 창문 둘 다 열지 않는 이상 환기도 잘 안 되고 저희 창문 이쪽 방 방향이 조금 환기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맨날 보면은 창문에 수증기 껴있고 뭐 온도차 때문에 수증기 껴있고 습하고 햇빛 들어오는 시간도 적고 해서, 그리고 출구에서도 엄청 멀고, 이게 뭐 좀 큰 게 뭐냐면은 뭐 깜빡했다 아니면은 편의시설 뭐 세탁실, 헬스장 이런 거에서도 죄다 멀고 정수기에서도 멀고, 그래서 아마도 여기서 꽝, 꽝 위치가 아닐까. 기숙사 어찌 보면은 운도 중요한데 조금 아쉽네요. 그래서 이번 학기가 아마 일 학, 지난 학기에는 진짜 좋은 데 쓴 것 같고, 그래도 뭐 장점이라면은 네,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